60대 이후 자산관리 요령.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생의 황금기 60대 이후의 자산관리 요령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직장 은퇴 후의 시기는 단순한 노년기가 아니라 진정한 내 인생을 위한 제2막의 시작입니다. 이 시기를 잘 보내기 위해서는 건강관리와 더불어 자산관리가 필수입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1. 소득보다 중요한 건 지출관리. 60대 이후에는 정기적인 급여 소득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소득을 늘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지출을 통제하는 습관입니다. 고정 지출과 변동 지출을 구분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되 삶의 질을 해치지 않는 범위에서 절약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팁 매월 가계부를 작성해보세요. 어디에 돈이 새고 있는지 눈에 보입니다. 2. 주거 안정이 자산 안정. 노후 자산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주거의 안정성입니다. 자가주택이 있다면 무리한 리모델링보다 유지와 관리에 집중하세요. 전세나 월세라면 장기적으로 안정된 계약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에게 집을 물려주는 것보다 자신의 생활 안정이 우선입니다. 팁 주택연금과 같은 공적제도도 고려해보세요. 3. 현금 흐름 확보. 노후에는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깁니다. 의료비, 자녀 지원, 경조사비 등 긴급자금 비상금을 반드시 확보하세요. 예금, 적금 외에도 일정 수준의 현금 자산을 항상 유동성 있게 갖고 있어야 합니다. 팁 연금 외에 소액이라도 임대수익, 금융소득이 있다면 큰 도움이 됩니다. 4. 투자는 안정성이 우선. 60대 이후에는 고수익보다는 원금 보전이 훨씬 중요합니다. 공격적인 주식 투자보다는 채권, 예금, 안정적인 배당주에 비중을 두세요. 고위험 고수익 상품은 멀리하고 금융사기를 주의하세요. 팁 금융상품에 가입하기 전 자녀나 금융 전문가와 반드시 상의하세요. 5. 자녀와의 경제적 경계. 많은 분들이 자녀에게 경제적으로 도움을 주려다 본인의 노후 자산이 고갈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녀는 독립적인 경제 주체로 보고 지원은 계획된 범위 내에서만 하세요. 자녀의 삶을 대신 살아줄 수는 없습니다. 팁 자녀를 돕는 만큼 나도 지킨다는 원칙을 세우세요. 6. 상속과 유언장, 준비는 일찍. 재산을 어떻게 나눌지에 대한 고민은 일찍 시작할수록 좋습니다. 유언장, 사전의료의향서, 재산 분할 방식 등은 미리 정리해두는 것이 갈등을 줄입니다. 상속세 대비나 증여 전략은 세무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팁 모든 걸 자녀에게 맡기지 말고 내 판단으로 결정하세요. 7. 마음의 여유도 자산이다. 자산관리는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평온과 삶의 안정을 위한 수단입니다. 취미활동, 친구와의 만남, 봉사활동, 여행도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돈에 매이지 말고 자기 삶의 만족도도 함께 관리하세요. 팁. 돈은 도구일 뿐 주인이 되지 마세요. 마무리. 60대 이후는 줄어드는 시기가 아니라 새로운 기회의 시기입니다. 돈을 지키는 기술, 잘 쓰는 지혜, 그리고 마음을 다스리는 습관이 더해지면 여러분의 인생은 훨씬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